서야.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쌍. 맛있어? 진짜 맛있어? 시원하다? 서야 가자.
가자고.
시우야. 시우나 가자. 응?
안 갈 거야, 김서아?
엄마 아빠 갔다 올게.
서아야.
서아야.
자, 오늘은 다 발레리나를 자, one, two, three, four, five.
갑시다. 잘 갔다 와. 잘, 잘 갔다 와. 어, 잘 갔다 와.
자기라고 해?
찍었어야 되는데.
서아도 먹어. 자, 먹방.
눈이 터지는 맛이야?
야, 첫날을 위하여. 야, 서아. 서아야. 김서아. 새벽에 저렇게 수영하고 있다, 그지?
응.
지금 시간은 몇 시야, 시야? 응?
베트남 시간으로
응.
일, 알, 다섯, 시.
다섯 시지? 다섯 시인데 사람이 얼마나 많나 한번 보여줄게.
예.
이거 봐. 새벽 다섯 시부터 지금. 어, 저기.
새벽 바다 수영하는 사람도 엄청 많지. 저게 다 물 위에 공이 아니야, 머리야. <laughs> 그지?
어.
미스터 선, 미스터 선. 어때 느낌?
삼수야, 네가 왜 여기 있어, 이거?
선. 서의 도너츠 먹방.
안녕하세요. 언니랑 왕왕이에요.
야미야미?
야미 야미.
음. 서야 뭐라고?
나랑 찍어줘.
응. 여기는 롱선사라고 하는 데야. 서야, 여기 뭐라고? 롱선사.
엄마 보여, 엄마랑 찍어달라고 하자, 서아야. 쏜처럼 해봐. 자, 하나, 둘, 셋, 김치.
발차기.
서아야, 귀여운 포즈. 고양이 포즈 해봐.
서야 아이돌. 어.
고양이 포즈. 아, 귀여워.
서야. 서야. 오토바이 빵빵. 서야 재밌지?
아, 아, 꽉 안아 이제.
<laughs> 알았어. 서아 아빠 여기 한번 보고 서자. 김치. 재밌지 오토바이?
아니 무서워.
다 왔다. 와, 다 왔다. 다, 다 왔다. 안녕. 재밌지? 와,
안 들었어.
시야 엄청 크지?
여기 서, 서아야. 서봐, 시우 서.
사,
시우야, 서아야, 엄마 보고.
사장.
엄마 한번 보고. 시우야, 서, 어, 좀.
시야, 여기 왜 왔어 지금? 더워서 왔지? 밖에 너무 더워 서아야, 그지?
아, 나 찍지 마.
서장.
하이.
너무 덥지?
나 정말 너무.
서아야. <laughs>
서 엄마 봐봐. 좋아?
내가 말했지, 토끼공주는 세상에 없다고 말했지.
너무 이뻐.
토끼공주 세상에 없어.
알았어.
Thả lỏng ra, thả lỏng ra, thả lỏng ra.
토끼 보이게.
Thả lỏng ra. Thả lỏng ra, thả lỏng ra.
서아야, 너무 이쁘다.
이렇게 엄지도.
근육 일 업, 근육 일 업. 어, 근육 일 업. 서. 서는 없쥬? <laughs>
딱딱하고.
우리의 숙소. 망, 서아 맛있, 맛있어 망고?
이건 먹어도 되는 거야?
응?
안 가는 건데.
나 저쪽에 가게 해줘.
가봐. 서아가 수영해서 가봐 이제. 자, 자 수영해서 가봐.
발차기 해야지, 서아야.
김시우 수영 한번 해봐. 수영. 여기까지. 자유형. 다 까먹었지 너. 다 까먹었어? 너 까먹었지?
와봐, 서아야.
오빠 때문에 못하겠어.
아우 잘하네.
네.
아이야.
이 오빠.
안 무섭지 이제? 어? 안 무섭지? 안 무섭지? 이제 서아가 혼자 가봐.
서아가 혼자 와봐.
혼자 가봐.
옳지. 팔도 움직이고 다리도 움직이고.
야 서아 조심. 야 서아 조심.
오, 김서아. 엄마 봐봐. 아, 잘하네. 서아짱. 김서아.
김서아, 너 발 쏙 빠져 서아야. 조심해야 돼. 김시우.
하지마, 그런 거, 슈야. 네, 진짜 잘 마셔.
좀 이따 아프겠지 뭐.
다 왔어, 우리.
아.
엄마 나랑 가위바위보 하자. 안 남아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남아진다 가위바위보.
김시우 물속. 큐. 어, 물개. 어?
숨 좀 쉬어야지.
잠수! 좀 쉬어, 좀 쉬어, 좀 쉬어, 좀 쉬어.
물렸어.
우.
어, 물렸어.
가자. 어, 서아. 서아야, 짠. 서아, 짠. 김서아.
물 한 번만 먹을게.
우리, 우리 이틀째 밤을 위하여. 짠. 시우.
다 먹어가지고
시우 짠.
나 오늘 덮었었지. 엄청 빨리 타고
맛있어?
혼자
시우야, 맛있어? 출발, let's go! 시우야, 인사해줘, 아빠.
탔네.
서아, 재밌지?
아, 오토바이를 타.
어, 아빠 인사해줘. 재밌지, 거기?
아.
하나도 안 무섭지, 서아야?
근데 지금은
어, 아가씨.
사람처럼 운동. 저요?
시우야, 어때? 시우야, 거기가 최고야? 서아야, 내려올 때 아빠랑 같이 내려와야 돼. 김치, 시우, 잠수, 하나, one, two, three.
아빠 같이 내려와자.
서아, 일로 내려와. 하나, 둘, 점프. <laughs> 김물게. 김서아. 서아 짠.
나 저기서?
야, 하나. <laughs> 김서아.
소리 들렸어?
어.
뭐라고 할게요?
몰라.
두두두두두두.
개구리 왕자 간다. 개구리 왕자 스타트!
스타트 레디 액션!
어, 서아 조심.
아, 네! 물, 물개공주다, 물개.
야, 물 다 먹었다 진짜. 다리, 다리 오므리고.
나 이번에도 갈게.
오케이.
영상으로 찍어서 보내.
다리 오므려, 다리 오므려.
세게. 간다.
엄마! 이거 봐봐. 엄마, 아빠! 이거 봐봐. 나 혼자 뜨는 거.
어, 해봐.
야.
아빠!
슈야, 아빠 담아. 아빠, 아빠 담궈. 엄마 찍어줄게.
에이, 에이, 에이,
가자, 빨리 와.
진짜
일로 나와 너는.
진짜 내가 시작해줘.
응, 해.
기다려봐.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야, 엄마. 저 엄마 어디 갔어?
해봐, 해봐.
야, 엄마 어디 갔어? 엄마한테 가. 나.
자, 김슈. 예. 우와! 우와.
우리 엄마
써 자기.
저거 저거 소아한테 뿌리고 싶다.
안 돼. 와, 서아 혼자 오고 있어 지금. 야, 김서아, 자. 다리, 다리 다?
근데 자기는 알아서 가.
여기는 피해서 저쪽으로. 아빠 손잡고.
싫어.
아빠 손잡고.
엄마 싫어.
아빠 논다. 서아 빠질 것 같으면 아빠한테 얘기해.
뒤에 있어.
서아야, 안녕.
나 무슨 무술이야?
시우 안녕. 김시우 안녕. 수영 삼수. 어.
빨리 와, 빨리.
아. 야, 시우야, 시우야, 엄마랑 같이 가.
아빠는 오늘 지옥이 될 거야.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어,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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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응.
뭐하냐?
어.
뭐하냐?
아.
빨리 오라고!
어, 어지러, 어지러. 어지러. 야! 아. 야, 아빠 빨리 던져.
밀려, 밀려, 밀려.
아니야, 나도 가야 돼.
이제 마지막이야.
마, 어, 맞아. 맞아, 가자.
가자.
손 잡자. 손 잡고 가야지. 오빠 왜 자꾸 저쪽까지 가자. 오빠, 거의 다 왔어, 우리.
다시 살아났다.
마지막 거의 다 됐어. 오빠, 갑자기 준비됐어? 거의 마지막. 아, 한번 가보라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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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나도 돼?
뭐 하는 거야? 영상이야?
아, 이 영상인데 이제 앞에 건 잘라서.
치열?
물놀이 세 시간 하고 먹는 생맥주의 맛. 치. 어, 이게 더 맛있는데?
맛있는데?
가자. <laughs>
그거 그거 그렇게 타는 거 아니야. 이거는.
오! 돌려! 저 안 무너져? 김시우, 무너져 안 무너져? 가봐. 서아 무너져 안 무너져? 무너져 안 무너져? 오빠 한번 해보라 그래. 너무 너무 빨라. <laughs> 그녀는 뻗으셨다. 김서아. 김시우는 또 게임 중.
아주? 오!
시우 어떻게 앉는, 앉아 있는 거야, 시우는?
발로.
엉덩이 안 닿았어? 어?
서아는? 시아, 서아도 제대로 했어?
너는 아예 이렇게 하고 있잖아. 그냥 나처럼 편하게.
날씬하기가 되는구나.
어? 힘이 필요해.
아이고, 너 엉덩이를 어떻게 안.
어우, 김시우. 시우 편해? 시우야? 오, 최고? 오케이. 사도 사 최고! <laughs> 밑에 찍어줘 볼게.
하나, 수야.
내려가봐.
엄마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발바퀴 하나, 시작.
뭐 하는 건데?
등 떴잖아.
아. 후후.
한 번 더.
시우야, 우리 저쪽으로 나가자. 저기 메인.
이거.
아.
우리 집에 갔어.
됐어?
아.
오!
물 안 먹었어, 다행히.
아니, 안. 어, 자기도 혼자 코 엄청 막고.
<laughs> 아우.
아빠, 엄마, 나, 나랑도 해, 그거.
싫어, 싫어. 어, 싫어, 싫어.
<laughs>
야, 너는, 너는 아빠, 나 아빠, 나. 음.
그거 말고 튜브 타고 나, 나 튜브 타고
음.
언제, 언제 올지 몰라요?
나도. 튜브 타고. 엄마, 나랑도 해.
다시 또, 또,
부담게.
또. 오, 성공, 성공, 성공. 오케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뭘 조용히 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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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사진 찍고 기다려.
자, 자, one, two, three. 오.
극혐. 극혐, 극혐. 야, 김시우 너 극혐. <laughs> 냉콩이. 김서아, 지친 거 같다 이제? 지친 거 같아. 서아야, 이제 집에 갈까? 한국 가야지 이제.
한국?
어?
아니, 집이 아니라
<laughs> 김시우 못 알아듣는 거.
이제 구워질 거래. 그럴 수 있지.
맛있게 만들어봐. 다 만들면 아빠 불러줘. 와우, 시우. 서아야, 뭐 어떤 건지 아빠, 아빠 설명 좀 해줘봐.
이거 끝인데?
뭐
나 머리 어떻게 됐어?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아빠가 걸어.
이게 뭐야 이거?
키티.
키티. 아, 너무 이뻐 서아.
들고 들고 서야. 잘했어. 엄마 보여.
서아야, 서아야, 이쪽 노란색도 해야지. 자, 와! 오, 오. 서아야,
아, 자동석이다.
서아야, 이제 한국 가야지.
왜?
한국으로 가야지 이제.
지금?
아, 시우야, 아쉽지?
서야 가자.
어? 흠! 카메라 빼고 가? 흥! 꽝 못해.
아, 아, 아. 가자, 같이 가자.
잘라, 레오, 잘라, 라, 로, 젤로, 크래커, 젤라.
<laughs>